자, 오늘 여러분들 드디어 삼 주년 버닝, 어, 요게 이제 피날레 삼 주년 피날레버닝 플레이버닝, 요게 오늘 드디어 풀참 되는 날입니다, 여러분들. 어, 확실히 여덟 판만 돼요, 여러분들. 모바일도 되고 피씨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저 일바로 한번 접속을 해서 얼마나 뜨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마키, 이거 왜냐, 왜냐면 이거는 근데 선수팩을 저 많이 하기 때문에 우리 주인분도 선수팩 원하기 때문에 올 선수팩으로 한번 갈게요, 여러분들. 올 선수팩, 올 선수팩 상자 맞죠? 마키 마키 맞지? 마키 마키 맞지? 요거 선수팩 가서 들어가서 우리는 선수팩 상자를 까는 겁니다, 여러분들. 들어가서 들어가서 선수팩 상자를 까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 메시 이적은 지금 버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얘기를 안 합니다. 어, 메시 이적은 제가 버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 싹 다 정리 좀 할게요. 마키 마키 요거 싹 다 정리할게. 마키 요거 자리가 있, 요거 다 없애고 요거 싹 다 정리 좀 한 다음에 요런 거 정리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버닝. 오예, 깔끔. 오늘 요겁니다. 하, 접속 상자랑 한 판이랑 세 판 요겁니다. 요거 줍니다 다. 아니 진짜 요거 얼마 뜰까요, 여러분들? 음. 여기서 제일 안 뜨신 분, 오늘 지금 새벽에 맡기신 분들 키보드, 어, 제일 안 뜨신 분 키보드 드립니다. 일단 비피 첫 번째 구백만 비피 구백, 두 번째 천칠백오십만 비피, 세 번째 팔백만 비피, 자, 네 번째 오백만 비피까지 어, 우리는 먹고 이제 상자를 깔게요, 여러분들. 요거 원, 투, 쓰리부터 깔게요, 여러분들. 어차피 접속 요거는 요건 어차피 그 육백만 비피 마키 육백만 비피 요거 필요 없어, 어차피. 예. 육백 원 플러스 원 요거 말고 천오백만 비피 여기까지 비피를 얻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시작이다. 피날레 버닝 상자, 상자 먼저 스킵 육백. 어? 아, 마키야 어차피 원, 투, 쓰리는 필요 없어. 우리는 삼, 사가 좋아. 삼, 사. 아, 원, 투는 필요 없어. 어. 스킵 구십이? 아니 저, 아 이제 시작. 아, 어차피 제가 말했잖아. 원, 투는 필요 없다. 어, 원, 투는 어차피 필요 없다. 어, 원, 투는 어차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제 시작이다. 바로 버닝 선수팩 선물 제발 한 번만.
버닝 끌어 매! 아. 챔스 포함 삼에서 오 강. 버닝 꾸러 매! Not bad, not bad. 마키가 원하는 거 노스텔지아 포함 이에서 오 강. 마키가 원하는 거 노스텔지아 포함 맞죠? 마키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 초대박을 원하기 때문에 음 아니 진짜 데이비드 베컴 뜨면 어떡해 여러분들. 아니 만약에 데이비드 베컴 뜨면 어떡해 여러분들. 만약에 자 일단 첫 번째는 아 요거 요거 어혹 가린샤 가린샤 이천이백이십만원 비피. 가린샤 출발 좋아요 지금. 가린샤 출발 좋아요. 자 챔스 포함 이에서 사 강도 개봉하고. 아 예. 어차피 우리는 마키가 어차피 요거 원하기 때문에 예. 버닝 받고 있습니다. 음 이거 주인분께서 계산하고 있기 때문에 제발 한 번만 응가. 여기 삼에서 오 강이니까 와다 티케 마이컹 마이컹이라도 제발 요거 응가. 응! 아, 아 근데 사천팔백 나빼다 아닌가 여러분들? 어, 어 아니 아 근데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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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이다. 노스텔지아 포함 구십오 둘 파이브. 제발 여기서 노스텔지아가 나오면 어? 이거 음, 어. 아, 마키 미안하다. 아 혹시 얼마 떴나요 혹시? 아니 저 노스텔지아가 마키 혹시 얼마 떴니? 키보드라고요? 일억 오천 이백칠십칠. 어 근데 일억 오천이면 나쁘지 않나? 일단 첫 번째 주문 일억 오천 이백칠십칠만 비피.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요거 여러분들 어차피 요거는 그 다음 누르고 선수 간단해요. 이번에는 이제 선수 어 선수 선수만 누르면 됩니다.
첫 번째 계정 일억 오천이백만 원. 일억 오천이백만 원인데, 자, 두 번째 이거 혹시 맡기시면 이제 다 바꿔놓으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선택이 아니라서 저기서 음. 저기서 선택이 아니라서 그냥 받아놓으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음. 자, 일단 이천만 비피 첫 번째 이천에다가 이천팔백 총 팔백만 비피. 자, 세 번째 이천, 사천팔백, 사천팔백, 오천이백. 일단 기본적으로 오천이백 먹고 요걸 하나씩만 갈게요, 주인분. 왜냐면 지금 얼마든지 보, 보고, 보고 싶기 때문에 하나씩만 갈게요. 사백 하나씩만. 스킵. 구십이. 오케이. 요건 다 넘어가고, 어, 자, 구십이. 이제 진짜다. 아니 이제 진짜인데. 피날레 버니 저퍼 삼에서 오 강 첫 번째. 아니 첫 번째 삼에서 오 강 구십이. 버닝 스케줄 오늘 두 시까지 받을게요. 두 시까지. 새벽 두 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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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텔지아 까비 구십사. 아니 이거 잠깐만, 이거 이거 버닝 선수 선수팩 꾸러미 나와야 되는데. 아니 버닝 선수팩 꾸러미 노스텔지아. 근데 아까 노스텔지아 떴는데 좀 별로였는데. 이 노스텔지아 좋은 게 맞나? 아니 차라리 멀강 뜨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멀강이나 아니면 삼에서 오 강 맞죠 여러분들? 멀강! 아니 근데 은카만 뽑으면 돼 여러분들. 어 우리는 근데 은카만 뽑으면 돼서, 음. 우리는 은카만 뽑으면 돼 여러분들. 어, 맞죠? 일단 스킵 넘어가고 뚜벅 뚜벅은 스킵하고. 어차피 여기 안 떠. 우리는 저 은가 은카를 하나 떠야 돼 여러분들. 스킵 더블. 어 잠깐만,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요것도 개봉하면서 오케이! 레디! 아 존바스! 아 존바스! 아 순간 깜짝 놀랐네. 제라드 이런 거 하나 떴으면 나쁘지 않은데 재료값. 아 순간 엘에이 봤을 때 잠깐 좋았는데 제라드 그런 것들은 바로 일 등인데 여러분들 맞죠? 어. 자, 베테랑의 아 주라타 이브라히모비치 오버롤 백일 나 빼도 구천오백. 아 구천오십. 음 구천오십만 비피. 이제 시작이다. 내 꿈을 내 꿈은 바로 어씨.
아니 이거 나 노, 아유, 난 노테자 먼저 까야 될 것 같은데. 노테자 먼저. 나는 뭔가 이번엔 노테자를 먼저 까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니 진짜 와다! 베드라 제발! 요거 요거 라카레트 은! 삼 칸! 아 너무 아까운데. 아 이거 사천육백육십만 비피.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 여러분들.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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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응카주면 안 되나? 아 티케리면 이거 응카준다 해도 솔직히 느낌이 응카 아니야. 사카. 아 어? 아니 총 얼마 졌죠? 사천오백구십만 비피? 지금 버니 맞습니다. 근데 이, 이거 주인분은 이억 넘게 뜬 것 같은데 그래도? 어. 총 얼마인가요? 이억 오천! 이억 오천팔백! 나 빼다 나 빼다. 일단 두 번째 주인분 이억 오천팔백만 비피. 자, 세 번째 아이디. 아, 이번 버닝에 좀 아쉽다는 말이 많은데, 어, 이거는 주인분이 교환을 다 해놨습니다. 아니 이번 버닝 좀 아쉽다는 말이 지금 좀 지나가고 있는데, 음, 자, 오백에다가 천오백, 천오백, 천칠백오십만 비피, 오백만 비피. 요거 주인분 요거 하나씩만 할게요. 주인분 원, 투, 쓰리 하나씩만. 이거 완전 풀참이시네. 어, 하나씩만 갈게요 주분. 스킵. 팔백만 비피. 그거는 제가 한번 비피가 얼마나 좋은지 제가 이따 까볼게요. 이따가. 아, 이따가 그건 까볼게요. 접속. 스킵. 육백. 스킵. 구십오. 아 제발 한번 뜨자 여러분들. 진짜 꾸러미 한번 뜨자 여러분들. 어? 아니 제발 우리 주인분 꾸러미 한번 뜨자 여러분들. 일단 노테자 포함 일에서 오 강팩. 어차피 그 우리는 꾸러미가 뜨냐 안 뜨냐 그 싸움인 것 같은데. 팔백오십만 비피. 여기 삼, 삼, 레벨 삼 아니면 레벨 사에서 맞죠? 어. 노테자. 아, 예, 제발 제발 한 번만. 출발. 피날레 버닝 선수팩 꾸러미 스킵. 아 이거 별론데 노테자. 아니 멀강이 떠야 돼 그래도. 아니면 이번엔 스킵하지 말고.
이번에는 뭔가 스킵하지 말고. 아, 노스텔지아 이거 별로 안 좋은데 이거 아까 뚜벅뚜벅 걸어가지고. 아니 아까 그 뚜벅뚜벅 걸어가지고 여러분들. 아 맞잖아. 음. 아니 나 노스텔지아 포함이라 해도 안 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일단 파비뉴 하나 뜨면서 이천이백십만 비비. 여기서 노스텔지아 포함이 뜨면 이거 봐, 이게 뚜벅이라니까. 뚜벅팩이야, 뚜벅뚜벅. 코바치치 봐봐. 아, 이거 또 건, 걷는 팩 같은데 이것도 뭐? 이것도 주행부 걷는 팩 같은데 느낌이. 어? 왔다. 그래도 티켓 최소 삼 가 이상. 어우 까비. 이천삼백오십만 비피. 지금 보통 봤을 때 아직 까봐야 할 것 같아요 형님. 지금 두 개밖에 안 까봐가지고 음. 아직 제가 두 개밖에 안 까가지고 한 번 더 까봐야 될 것 같아요. 더 개봉해봐야 될 것 같아요 형님. 어 왔다! 메시! 제발 제발 메시! 엔! 나빼! 어! 제발 일억 육천. 이거 지금 일억 육천이면 지금 나쁘지 않게 뜬 거야 지금. 그래도 와, 메시 은가 떴으면 진짜 비싼 건데. 와, 큰 거 왔는데. 메시 은가 얼마야 여러분들? 와, 이십구억. 와, 메시 형님 은가 떴으면 진짜 어 큰 거 온다 여러분들. 이제 이제 주인부 큰 거 옵니다. 어, 주인부 큰 거 와요. 에모지다. 에모지 주인부 큰 거 옵니다. 살라 형님 리버풀에 삼가. 이 주인부 잘 떴다 여러분들. 이거는 솔직히 여러분들 어, 최소 삼가 뜨긴 했는데 요거 두 개에다가 비피까지 떴으면 주인분 not bad not bad not bad 나쁘지 않게 주인분 뜬 것 같습니다. 얼마 떴죠 총? 사억 천오백팔십만 비피 일 등. 어, 주인분 축하드립니다. 사억 천오백팔십만 비피 떴습니다 여러분들. 버닝은 뭐 받는 게 아니라 이게 그 상자에서 뜹니다 형님. 음, 이번 받는 게 아니라 이번에 요런 상자 줘요 형님. 어, 요런 상자. 이거 형님은 그 접속이랑 한 판, 세 판 그게 없네요 여러분들. 이천이백오십만 비피. 자, 첫 번째 이천이백오십만 비피, 두 번째 칠백만 비피. 음, 내가 선택하는 게 아니에요 이번에. 이번에 내가 선택하는 게 아니라 어, 그냥 상자 까서 멀강이 때문에 잘 뜬 겁니다. 음, 멀강이라 그런 거 이제.
비피가 안 까봤어요, 형님 아직. 지금 선수팩 확률 검증이라서 음. 선수팩을 먼저 까보고 팔백오십만 비피. 그 다음에 좀 이따가 좀 하지 않을까요, 형님 비피는? 자, 요거 레벨 일! 멀강 걸어 나온다고요? 에이 설마. 에이 설마 멀강에서 걸어 나오겠어요, 여러분들? 음, 에이 그런 무서운 말을 하지 마세요. 제발 꾸로메! 아, 꾸로미가 또 제발 한 번만 꾸로메! 아, 이, 그 차라리 이게 좋나? 어, 그러면 차라리 구십오가 좋나 여러분들? 차라리 그러면? 어, 아니 멀강에서 뚜벅뚜벅 걸어 나온 거면 어 일단 더용 백육십이만 비비. 자, 두 번째 와다. 요거 그래도 한 번만 주인분 사 카만 줘도 안 주네요. 이 카 이천이백육십만 비비. 자, 삼에서 오 강이면 예? 아니 이거 아 여기, 여기서, 여기서 하면 돼. 여기서 주인분 은카 뜨면 돼. 여기서 주인분 은카 뜨면 돼. 어. 마키 혹시 계산하고 있냐 마키? 마키 말, 말이 없네. 마지막 제발! 와다! 주고! 주고 왔다! 이거 여러분 발락! 발락! 예! 나다! 나다! 제발 일단 어, 끝까지 카드팩 까봐야 돼 여러분들. 카드팩은 끝까지 까야 돼 여러분들. 아, 제발 나이스, 제발 나이스. 발락 은카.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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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제발 약간 꼴찌 갈 뻔했지만 마지막에 발락이 살렸네 제발. 어, 제발 살짝 무서웠지만 어 맞잖아. 이거 질문 살짝 무서웠지만 마지막 발락은가로 끝. 상자 포함 안하고 십사억 삼천오백만 비. Not bad. 질문 축하드립니다. 질문 very good. Nice. 야, 이거 대박이지 여러분들. 맞잖아. 자, 다섯 번째 영상 다섯 번째 우리 주일번 이분도 상자 까셨습니다.
팀플렉스 북극곰님 별풍선 이백오십이 개 물결
아니 우리 북극걸이 이백오십이 개를 하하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지금 제가 저 이거 확률 검증 하고 있어가지고 까꿍을 하면 안 돼요 형님. 까꿍하면 또 YouTube 이제 보시는 분들이 갑자기 깜짝 놀랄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제가 이따가 YouTube 영상 끝나고 영상 그 확률 검증 끝나고 까꿍 하겠습니다 형님. 또 YouTube 친구분들이 보면 깜짝 놀라서 보다가 깜짝 그 핸드폰 떨굴 수 있기 때문에 어 스케줄 두 시까지 받아. 두 시까지. 일단 첫 번째 구십삼에서 오 강 버닝 스케줄 두 시까지 받습니다. 새벽 두 시. 지금 보내도 됩니다. 지금 지금 완료되신 분들 다 보내도 됩니다. 자, 요거 레벨 이 노세자 사, 일. 아, 근데 이거 별로 안 좋은데. 아, 우리 북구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진짜. 근데 아니 이백오십 개 진짜 오늘 게이지가 채워졌네요 여러분들. 진짜 오늘 좀 약간 힘든 게이지였는데 오늘 그래도 게이지가 왼, 왼쪽 하단에 채워졌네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 주인분 제발 여기서 꾸러미! 아, 꾸러미가 안 뜨냐? 아니 이 정도면 꾸러미 막아놨나 여러분들? 어. 아니 이 정도면 꾸러미 막아놨나 여러분들? 음. 아, 이거는 솔직히 사실상 안돼. 어, 어차피 마지막까지 까야 돼 여러분들. 어. 삼에서 오 강. 어차피 지금 마지막까지 까봐야 돼요 지금. 어. 자, 이거 왜 이렇게 뚜벅뚜벅거리지 여러분들? 아니 이거 지금 왜 이렇게 뚜벅뚜벅거리지 이거? 아니 이거 지금 왜 이렇게 뚜벅뚜벅거리지 여러분들? 어? 아, 잠깐. 여기서 은캐 뜨면 돼. 아까처럼. 아, 마지막 진짜 왔다. 제발 요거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패키는 은! 자, 총 혹시 얼마 떴나 이거? 아니 이거는 잠깐만. 아니 그, 그 아, 이거 이거 그 미피엄인데. 아, 아 이제 너무 극과 극이에요. 아니 이거 이거 발라 은카, 이거 주공발라 은카 뜬 거랑 너무 다르잖아 여러분들. 혹시 마키 혹시 지금까지 얼마 떴니? 아니 이게 아... 아 일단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아, 아 이거 주공발라 은카 뜨신 분이랑 너무 다르다 여러분들. 이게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렇게 뜨신 분도 있어요. 어 그래서 완전 이게 선수팩이 극과 극이지 않을까. 네, 여러분들 보시고 제가 이따 비피 영상 비피 올 비피 하면 얼마 뜨는지 음, 영상을 어, 찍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그래도 주공발라 뜨신 분이 자, 진짜 잘 뜬 거야 이거는. 은카 주공발라 은카. 어. 여러분들 어떤 거 떴는지 YouTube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유바.